오늘은 국민평수 30평대 아파트인데요. 저희가 30평대 아파트를 어떻게 40평대처럼 넓어지게 만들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그 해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하다디자인 최지웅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강남 대치동에 위치한 37평 래미안 팰리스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10대 자녀를 둔 두 부부가 거주하고 있는 4인 가족의 아파트입니다. 고객님들은 맞벌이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텐데 화장실이 두 개 있어도 아침에 가족 모두가 동시에 준비하는 일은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특히나 30평대 아파트는 국민평수라고 불리지만 많은 분들이 생활하면서 답답함을 느끼기도 하죠. 저희 일하다디자인이 이러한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좁다고 느껴지는 공간을 어떻게 넓고 편리한 공간으로 바꾸었는지, 그리고 또 디자인이 실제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아무래도 4인 가족이다 보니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기존 위치는 보시는 것과 같이 약간 폭이 좁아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있었죠. 그리고 신발장을 이곳에 설치했던 이유는 이 뒤편에 통신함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경우 통신함을 가리기 위해서 그 앞에 신발장이 많이 위치해 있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 통신함 앞에 신발을 수납할 수가 없게 되고 가뜩이나 좁은 신발장의 수납이 더 좁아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발장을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서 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했고, 기존 신발장이 있던 자리는 전신 거울과 벤치를 위치해서 조금 더 공간의 활용도와 넓어 보일 수 있게끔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전신 거울 뒤에 이렇게 여시게 되면 통신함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 구석 공간에 수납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효율적으로 이 공간을 아름답게 꾸밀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는 벤치나 오브제 공간을 현관의 정면에 배치를 합니다. 그 이유는 집에 들어오면 깔끔한 오브제와 포인트 디자인이 되는 벤치가 첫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에는 벤치를 이쪽으로 배치를 하였습니다. 이 벤치는 안에서 밖으로 나갈 때나 아니면 방으로 이동할 때 이 오브제와 벤치가 시야에 들어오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올 때는 복도 바로 앞에 액자를 배치하여서 이 양쪽 방향에서 집의 인상을 강하게 느낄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이곳은 주방입니다. 이 아일랜드가 더욱 길어 보이고 개방감이 느껴지도록 한쪽 면에는 이렇게 거울을 설치하였습니다. 이 거울은 아일랜드의 시각적인 확장 효과를 줄 뿐만 아니라 바로 옆에 수전이 위치해 있어서 조금 더 물에 강한 유리 재질을 사용해서 실용성도 더했습니다. 오늘은 아일랜드에 대한 실용적인 정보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아일랜드는 총 길이가 3500으로 이 서랍장은 500mm, 그 다음에 식기세척기는 600, 그 다음에 싱크는 1100, 인덕션과 양념장은 1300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싱크볼의 길이는 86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싱크대 길이를 1100 정도로 설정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또한 인덕션 아래에는 이 cutlery함을 배치하면서 수납 효율을 높였고, 양념장은 사용 편의성을 고려해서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로봇 청소기 설치 위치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요. 로봇 청소기는 직수가 가능한 5m 이내의 장소만 설치할 수 있어요. 이번 현장에서는 이 수전 뒤쪽의 하부장에 배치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드레스룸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설치하시는 경우에는 드레스룸에 로봇 청소기를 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이 집의 핵심 공간인데요. 도면을 보시면 십자 형태로 아니면 기역자나 니은자로 보일 수 있는 독특한 디자인이 보입니다. 이 구조는 공간을 분리하면서도 시각적으로 연속성을 유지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복도는 단순히 이동을 위한 동선으로만 인식되지만 이 집에서는 복도를 새로운 생활 공간으로 재해석하였습니다. 특히 이 라인에 우드 필름으로 포인트를 주어서 이 복도가 조금 단조롭지 않고 따뜻한 느낌이 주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복도에 30평을 40평대로 보일 수 있게끔 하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 공간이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었고 이 옆에는 벽이 없었지만 저희가 문을 철거하고 새롭게 안방을 만들어서 복도 공간을 디자인함으로써 각 공간이 자연스럽게 분리되면서도 연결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안방문을 철거하게 되면서 이 안방문의 출입문은 이 복도 끝에 슬라이딩 도어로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이 30평대에서도 단순히 이 안방문 하나만 철거했을 뿐인데 이 개방감이 크게 향상되었고 시각적으로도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의 장점은 거주자의 동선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이 복도가 단순한 연결 통로가 아니라 각 방으로의 진입을 부드럽게 안내하는 중간 공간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복도 공간을 활용하여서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나 장식 요소를 배치할 수도 있어서 실용성과 미적 요소를 모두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도의 끝에는 간살 도어장을 제작하여서 배치하였습니다. 이 도어장은 TV wall 끝부분에 세로선 디자인과 통일감으로 주기 위해서 같은 라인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이 장 위쪽에는 공간의 깊이감을 더하기 위해서 거울을 설치하였고, 이 거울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이 복도가 좀 더 깊어 보이고 공용 공간이 넓어질 수 있게끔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안방 욕실입니다. 기존에는 이 공간에 화장대가 있었는데 저희가 세면대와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내부에 있던 세면대를 외부로 옮겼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집의 고객님은 맞벌이 부부로 아침 시간에 공용욕실은 자녀들이 주로 사용하고 이 안방 욕실을 두 분이 함께 사용하시다 보니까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세면대를 외부로 배치함으로써 아침 준비가 훨씬 수월해졌고, 그리고 세면대가 건식 공간이 되면서 사용과 관리 또한 용이해졌습니다. 그리고 기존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여서 아침 준비는 안방과 안방 욕실 내에서도 모두 해결할 수 있게끔 설계하였습니다. 이쪽에는 옷이나 외출 시에 필요한 용품들을 수납해 둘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살렸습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이 이제 습식 안방 화장실입니다. 고객님께서 종종 반신욕을 즐기신다고 하셔서 저희는 조정 욕조를 설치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조정 욕조는 물 받는 시간이 일반 욕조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 욕조에 벤치를 추가하여서 물 받는 시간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벤치는 욕조를 사용할 때만 유용한 것이 아니라 허리나 무릎에 부담이 있는 분들이나 신체적으로 전혀 불편함이 없는 분들까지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제가 강력히 추천드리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을 보시면 이쪽에 또 비밀이 숨어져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에 거울을 매립하여서 깔끔하게 숨긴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샤워할 때 거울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 샤워바에 면도경을 설치하거나 아니면 거울을 설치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디자인적으로나 관리 측면에서 군더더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화장실의 깔끔한 분위기를 유지하기 위해서 거울을 매립형으로 디자인해서 물팀이 적고 관리가 쉽도록 하였습니다. 이쪽은 거실입니다. 특히 이번 프로젝트에서 고민이 깊었던 부분은 바로 이 창문이었습니다. 이 창문 같은 경우가 거실 크기에 비해서 좀 작아서 전체 공간에서 어울리지 못하는 느낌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거실 공간과 창문의 비율을 맞추는 방법을 여러 가지로 고민하였습니다. 이 창문을 확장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구조를 유지하면서도 시각적으로 넓어 보일 수 있게끔 방법을 찾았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창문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저희는 블라인드 박스를 설치하여서 창문은 더 넓고 큰 창처럼 보이게 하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 지금은 블라인드가 내려가 있어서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블라인드를 올리게 되면 창문의 사이즈가 좀 더 작습니다. 이렇게 블라인드 박스를 통해서 창문의 크기를 확장된 것처럼 연출함으로써 거실과 창문이 자연스럽게 어울리면서 공간이 훨씬 더 개방감 있게 느껴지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기존에 있는 창문이 작아도 넓고 균형 잡힌 거실 공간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블라인드 박스를 제작하면서 이 벽 라인에 맞춰서 아일랜드 쪽에 있는 거울도 함께 제작하였습니다. 이 라인은 단순한 디자인적인 요소가 아니라 이 공간을 분리하면서도 통일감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벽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라인을 따라서 이 거울을 설치함으로써 거울을 설치할 때 이 부분만 튀어나와 보이지 않게끔 블라인드 박스랑 동일한 깊이로 안쪽으로 넣어서 거울을 설치하였고, 그 앞쪽에는 선반을 설치하여서 조금 더 이 공간이 이어져 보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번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국민평수라고 불리는 30평대 아파트에서 단지 문 하나만 철거했을 뿐인데 40평대나 50평대에 가까운 개방적이고 여유로운 동선이 만들어졌습니다. 고객님들께서도 기존보다 훨씬 쾌적하고 넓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도 이 대공사가 아니라 비교적 쉬운 구조 변경만으로도 주거 환경이 훨씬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세심하게 디자인을 신경 써준 이지혜 디자이너와 완벽한 마감 디테일을 선보인 김준현 팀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멋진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